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며 주 나를 위해 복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인들에서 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주셨네. 아멘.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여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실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또 그분의 역사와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사랑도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그러므로 역사는 살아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 속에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가지만 또 하나님 나라 우리 행위의 책에는 하루하루 우리의 일정이 기록이 되고 또 하나님 그 일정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에게 매 아침마다 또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전달되어지고 또 그 말씀은 나를 통하여 내 마음에 되새기고 되새기면서 잠잘 때는 감사합니다 라고 살아갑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삽의 시인데 그 옆에 보면 마스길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마스길, 마스길이라고 하면 교훈하다, 지혜롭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아삽은 다윗 시대의 성가대 지휘자, 요사이 말하면 큰 교회 음악 목사인데 이 악기와 대원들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찬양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오늘 그 교훈에 관한, 지혜에 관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역사에 관한 이야기를 이제 출애굽부터 시작해서 긴 내용입니다. 78편이 72절까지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아주 긴 내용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찬양대 찬양을 할 때 어떨 때는 좀 짧은 내용도 있지만 어떨 때는 긴 내용으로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오늘 역사는 살아있다, 이런 주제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불렀던 364장 찬송은 우리 장인어른이 참 좋아했던 찬양입니다. 저는 모르지만 우리 집사람과 제가 안에서 같이 이제 목양실에서 집에서 가정예배를 한 번씩 드리면 본인이 좋아하는 찬송은 이 찬송이에요. 아내가 이 찬송을 부르면 꼭 덧붙여서 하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가 좋아했던 찬송. 그 역사예요. 아마 여러분들 후대에 여러분 자녀들이 이제 가정예배를 드리거나 아니면 어디에서 예배를 드릴 때 우리 엄마가 좋아하던 찬송. 저도 이제 목회 생활을 여러분 같이 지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찬송이 뭔지 대강은 알아요. 그러면 이제 새벽마다 생각이 날 때가 있잖아요. 아, 이 집사님을 위해서 아니면 이분을 위해서 이 찬양이 필요하다. 첫째 찬양 선택은 본문에 대한 선택. 두 번째는 막 아프고 힘들고 어려우면 그분을 위한 찬양. 내가 당신을 위해서 찬양을 선택했습니다. 그 말은 하지는 않아 하지만 아마 그 찬송을 받아들이면서 아, 오늘 나에게 주시는 찬양이 이것이구나 라고 생각이 되는 것처럼 이 찬양을 이제 가정예배 드리면 꼭 덧붙여요. 우리 아버지가 좋아하신 찬송이다. 아이들을 막 잠자는 거 깨워가지고 이 이불 속에 다리 넣고 그리고는 막 눈을 비비면서 있으면 꼭 아버지는 이 찬송을 부르면서 기도하는 내용이 <clears throat> 앞으로 우리 아이들은 절대로 꼬리가 되지 않고 머리가 되게 해주세요. 그 기도는 빠지지 않는다. 내한테는 그 얘기합니다. 저는 교회에서는 설교하고 하는 거는 내가 하지만 집에서는 아내가 합니다. 아내 목사입니다. 그래서 이 가정예배를 꼭 자기가 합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가정들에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이 역사의 흐름이 뭐냐. 그러면서 이제 시작을 합니다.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여라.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었던 것을 뭐한다? 드러낸다. 드러내는 게 뭐냐? 계시. 요한계시록이라고 하는 것은 요한이 쓴 하나님 나라의 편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그 내용 그대로 진취되어지고 계속되어지고 있는 그 말씀처럼 하나님이 아삽이라고 하는 성가대 지휘자 음악 목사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감추었던 비밀들을 오픈 확 열어서 하나님의 계시를 우리에게 보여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3절에 시작합니다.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다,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하여 준 바다. 여러분, 광야 생활을 하고 있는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이 애굽에 살고 있을 때도 이들에게는 종들이에요. 종들, 노예. 그러니까 노예의 생명은 주인의 손에 잡혀져서 일하다가 마음에 안 들면 채찍으로 때리고, 일하다가 마음에 안 들면 죽여버리고, 사람이 살아가는 생명이 파리 목숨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역사는 지금까지도 남아있어요. 그 뭐냐? 하나님을 진심으로 공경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시대와 때를 따라 하나님 보다가 뭐 눈에 보여지는 거, 뭐 자꾸 선택을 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하나님이 화를 내시는 장면이 성경에 나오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21절에 보면요. 21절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듣고 노하셨으며 야곱에게 불같이 노하셨고 또한 이스라엘에게 진노가 뭐했다? 불타올랐다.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할 때는 하나님이 기분이 좋아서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곱에게 불같이 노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노가 있었던 이런 일은 출애굽을 하면서 야, 왜 우리를 데리고 이렇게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광야로 몰아내서 우리를 왜 다 몰살시키려고 하느냐 이러면서 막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기 전에 지도자를 향해서 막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를 막 삿대질을 하고 삽을 들고 곡괭이를 들고 막 모세를 죽이려고 하는. 여러분, 이럴 때 하나님이 개입하신 거예요. 개입하실 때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의 천막 안에, 하나님의 이 장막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확 들어갈 때 백성들이 스톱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화가 잔뜩 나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이 개입하신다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주신 은혜예요.
이거는 어느 사람이라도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노나게 만드는 그 순간은 뭐냐? 하나님부터 삐딱해지는 마음을 가지면 하나님이 싫어요. 여러분, 그 삐딱해지는 마음이 생겨지게 되면 하나님 대신에 뭐가 있느냐? 우상이라고 하는 게 무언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우리의 마음에 진노가 되어지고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그 얘기까지 하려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 출애굽 17장에 보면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없다고 막 난리를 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너 지팡이를 가지고 산 위에 반석에 가서 지팡이를 두 번이나 쳐라. 그때 두 번이나 쳤어요. 그때 막 물이 막 뻥 솟아 나왔어요. 그래 일순간에 이 원망과 불평이 많았는 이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생각하지 못했던 누구를 개입시키냐? 하나님이 직접 오셔서 하시지만 누구를 통하여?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그 일을 백성들에게 보여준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보면 우리 하나님이 개입하실 때 하나님이 직접 이 세상의 모든 스피커를 다 동원해서 내가 하나님이다. 너희들이 내 말 안 들으면 내가 막 죽여버리겠어. 하늘에서 막 그런 소리가 들리면 여러분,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야, 겁난다. 진짜 하나님의 소리인가? 그러면서 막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사용하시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누구를? 지도자를 세워서 지도자를 통하여 말하게 하고 지도자를 통하여 그 일을 행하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와 눈으로 보여지는 이게 살아있는 역사예요. 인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개입 안 되신 분이 없어요. 다 개입되셔서. 그런데 우리는 그 얘기를 믿는 것보다가 아는 것은 많아. 아는 것은 많은데 마음으로 믿어지지 않아. 그러면서 하나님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 이야기를 많이 하지만 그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는 쬐끔만 얘기해요. 쬐끔만. 그러다 보니까 자꾸 무슨 일이 생겨지느냐. 하나님 대신에 다른 일이 생겨져요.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미래나 동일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그 하나님이 뭐냐? 온 세상에 계시 오픈을 확 열어놓고 다 보여주셔서 어떻게 했느냐? 23절 그러나 그가 위에 궁창을 명령하시며 뭘 했다? 하늘 문을 열었다. 광야 가운데 하늘 문을 열어서 뭐 하겠어요? 비만 내려준 게 아니에요. 여러분, 광야 가운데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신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 백성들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40년 동안 사는 거예요. 저는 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오늘날 이 땅에, 한국 땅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그냥 하늘에서 돈 없이 값 없이 막 너희들 다 먹으라 그러면 한국 사람 뭐 할까 도대체?
야, 근데 하나님은 광야 생활 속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없이 막 화나고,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진노하고 분노하고 막 이런 것 해서 한 5일 동안만 안 되겠다, 이놈들 좀 정신 차리게 해야지. 그래서 하늘에서 만나가 스톱 됐다 그러면 난리 날 거 아니에요. 그래도 하나님은 하루를 천년같이 천년을 하루같이 참고 참고 기다리며 하늘의 만나를 하늘문을 여시고 내려주셨어요. 자, 돌아본 과거도 우리도 한번 돌아보면 하늘문을 여시고 주님은 참고 기다리고 참고 기다리고 그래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만 아니라 오늘날 나와 여러분도 똑같다는 사실을 내 마음에 기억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백성들에게 주신 게 하나가 있었어요. 그게 바로 뭐냐 하니까 5절 말씀입니다. 5절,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뭘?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린다. 그들의 자손에게. 이 뭐냐, 하나님의 시내산에서 법도를 주었어요. 이 하나님의 법을 지키라라고 하는 법도가 613가지예요. 613가지를 우리가 이것을 다 지키기는 무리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뭐 이거 너희들은 어떤 일이든지 이것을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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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라고 하는 게 248가지. 그리고 매일매일 하지 말아야 될 것이 365가지. 그래서 이제 613가지의 하나님의 법률을 우리에게 주었는데 하나님이 가만히 보니까 이거 다 못 지키거든. 그래서 모세를 통하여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뭘 주셨느냐? 십계명을 주셨어요. 그래, 너희들이 613가지는 다 지키지 못하지만 그러나 이것만큼이라도 지키라. 엑기스를 쫙 만들어가지고 10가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선포하셨어요. 너희들이 이렇게 지켜야 된다, 지켜야 된다 그 말이 아니고 이건 명령이에요. 그래서 이 613가지를 두들겨 뭉쳐서 엑기스를 만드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 10계명입니다. 십계명. 이 십계명은 해라 하지 마라를 한꺼번에 딱 뭉쳐놨는데 두 가지로 뭉쳐놨어요. 하나는 뭐냐? 하나님을 사랑해라. 두 번째, 이웃을 사랑해라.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한 이것을 우리 십계명 안에 두었는데 이것도 힘들어. 하나님도 사랑하고 사람도 사랑하고 이것도 힘들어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가운데 구원하는 가장 소중한 방법이 뭐냐? 아가페, 하나님의 사랑.
그러면 613가지를 쫙 추려가지고 우리에게 한 가지를 보여주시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 사랑이다. 그래서 기독교는 사랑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의 역사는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그 역사는 지금도 우리에게 전달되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에 감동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임하게 되어지게 되면 그 말씀의 은혜는 나도 모르게 와, 어느 날 기쁨이 생깁니다. 지난번에도 한 말씀드렸지만 예배를 마치고 가는데 목사님 왜요? 그랬더니 나 불면증이 나았어요. 불면증. 잠이 안 오는 그 불면증. 그 마음이 참 기뻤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아, 이분이 언제 그 낫지? 자기도 모르게 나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기도를 하다가 하나님이 몇 월 며칠 날 몇 시에 내가 너를 낫게 하겠다 이 말이 아니에요. 뼈가 부러졌거나 이런 것이 있으면 대강 뭐 3개월, 뭐 1개월 그 기간이 주어지지만 기도는 그런 게 아니에요. 기도를 열심히 하다 보면 어느 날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의 기쁨의 열매들이 내 옆에 이미 갖다 놔서 이게 언제 보여지느냐? 내 마음에 눈이 보여질 때, 내 마음에 영적인 눈이 보여질 때, 어? 벌써 뭐가 있네. 이게 여러분 우리의 기도고 우리의 계시고 하나님의 역사는 지금도 살아있는 겁니다. 자, 오늘도 우리 하나님이 하늘 문을 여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고 광야 생활에서도 하나님이 사랑해 주셨던 은혜들이 오늘 우리 대한민국 속에 얼마나 살기 좋고 풍요롭고 좋지 않습니까? 이 자리에 또 하늘 문이 열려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 종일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하고 잠잘 때 또 주님 은혜 감사하면서 오늘 귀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매 순간순간마다 하늘 문을 여시고 주신 말씀 내 마음에 되새기고 그 말씀의 은혜가 날마다 날마다 풍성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픈 자들 꼭 치료하시고 항암 중에 있는 사랑하는 아들 하나님 구원의 기쁨도 주시고 교회 찾아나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말만 하면 될 텐데 그 자존심이 참 얼마나 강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거 다 고쳐주시고 온 가문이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마다 집집마다 하나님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 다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떠들겠습니다.